안녕하세요, 더프로입니다. 오늘은 3월 표준 견적 세번째 시간 30만원대 견적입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견적은 컴스클럽이라는 사이트 기준이며 절대 광고나 협찬은 받지 않았습니다. 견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0만원대 중 가장 저렴한 컴퓨터 견적입니다. 첫 번째 구성인 CPU와 메인보드. CPU는 라이젠 3 3200G가 탑재되었습니다. 젠 플러스 기반의 2세대 제품이며 14나노고 4코어 4thread를 지원합니다. 이전 세대인 2200G에 비해 0.1GHz가 늘은 3.6GHz의 clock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이밍 성능도 상당히 우수한 제품입니다. 메인보드는 A320MK 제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수스 브랜드는 제품 자체를 잘 만든과 더불어 제품의 전체적 구성도 무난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RGB가 메인보드 하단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2 슬롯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패널을 보시면 HDMI 단자 하나, RGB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USB 단자도 6개로 이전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넉넉하게 달려 있습니다. USB 3.1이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이전과 동일하게 PS 단자가 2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메모리입니다. 메모리는 이전에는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8기가 한 장을 썼지만 이번에는 삼성전자의 DDR4 4기가 21300 제품 2장을 넣었습니다. 제품의 AS는 1년 6개월이며 삼성전자의 메모리의 경우 오버클럭을 넣었을 시 보통 25,600을 찍어주기 때문에 오버클럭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메모리입니다. 세 번째는 SSD입니다. SSD는 엑셀비전의 MV1 bulk 제품을 탑재했습니다. 읽기와 쓰기 속도는 500, 420으로 빠른 편은 아니지만 4만원대 중반대 제품 중에서는 그냥 무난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240기가 제품군에 비해서 용량도 16기가 늘어나서 실용량이 조금 더 깁니다. 제품의 전체적 구성은 3D TLC 낸드로 적용되어 있지만 제품 자체가 D램을 가지진 않습니다. 4만원대 제품에 D램을 기대하는 건 좀 무리긴 하죠. 4만원대 제품 중에서 BX500도 있는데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는 용량도 좀 더 많고 가격도 좀 더 저렴하지만 AS가 타사에 비해서 상당히 우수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케이스입니다. 30만원대 견적부터는 2만원 선의 케이스를 선택했습니다. 케이스는 가장 저렴한 대양 케이스 M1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제품을 보시면 전면에 메쉬와 비슷하게 통풍이 잘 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은 상단 배기 파워이며 수납 공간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전면에 120mm 팬 2개가 장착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집에 남는 팬이 있다면 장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파워입니다. 파워는 잘만의 에코맥스 500W 83 플러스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최근 파워 가격이 많이 오르거나 파워 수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 비슷한 라인업의 파워인 샤칸 파워, 마이크로닉스의 사일론 파워 등이 판매되지 않고 잘만의 파워만 컴스클럽 측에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파워만 우선 선택을 했습니다. 다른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분들은 2만원 후반대에서 3만원 초반대인 정격 파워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만 파워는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제품 자체는 준수한 파워에 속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30만원대 중 가장 저렴한 제품은 현금가 기준 31만 2,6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라이젠 3 3200G와 에이수스 프라임 A320MK가 합쳐진 합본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합본 제품을 선택 안하고 따로 구매할 시 제품의 가격은 18만원이 아닌 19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럼 이 견적을 조금 수정해서 두 번째 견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견적입니다. 두 번째 견적은 SSD를 에이폭스 제품에서 웬디 블루 SSD로 변경했습니다. 웬디 블루 SSD는 삼성의 860 에보, 마이크론의 MX500 이렇게 3대장으로 많이 사용하는 SSD 중에 하나입니다. 제품의 성능도 굉장히 괜찮고 AS 또한 매우 무난합니다. 케이스도 급을 좀 더 올려 앱코의 타비맥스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전면에 LED가 장착된 팬 2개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 후면에 80mm 팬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파워는 상단 배기 파워입니다. 특히 전면은 메쉬와 비슷하게 통풍이 가능하게 뚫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열 해소 측면이 매우 좋겠죠. 다만 아쉬운 점은 케이스 전체가 보다시피 매우 작게 구성되어 있어서 조립할 때 살짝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메인보드도 변경했습니다. 에이수스의 A320MK 제품에서 에이수스의 EX-A320M gaming 제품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8만원 후반대의 가격으로 B450 하위 제품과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제품의 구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A320 제품 중에서도 특이하게 왼쪽 상단 부분에 방열판이 탑재되어 있고 전원부 구성도 상당히 준수합니다. 그리고 보조 4핀이 아닌 보조 8핀을 사용함으로써 체급이 높은 메인보드인 걸 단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오른쪽 하단엔 RGB가 적용되어 있고 왼쪽 하단에도 RGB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램 슬롯도 2개가 아닌 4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패널 쪽 부분의 구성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 메인보드와 전체적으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 제품 하나하나가 이전 제품에 비해서는 스펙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이렇게 30만원대 두 번째 견적은 35만 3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전 견적에 비해서 조금 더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CPU를 3200에서 3400G로 선택한 다음에 메인보드를 이전 제품보다는 조금 낮은 급의 제품을 선택하셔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인텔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메인보드를 H310 제품으로 선택하시고 CPU를 i3 9100F를 선택하신 후 GTX 750 정도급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시면 36만 4,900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3400G 견적과 9100F 견적은 그래픽카드 성능을 조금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총 4가지 견적을 짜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주머니 사정과 사용 환경에 따라서 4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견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